우리 그룹의 창립자이신 홍덕자 회장님, 현 우리 부회장님
장석재, 나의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 장진경. 진경이가 사고를 쳐버렸는데요.
모든 놈이래.
글 꽤나 쓰는 놈이던데요.
아, 목구멍에 풀칠은 헛냐?
회당 1억 5천씩 받는단게요. 종면아, 그 1억 5천 곱하기 12 해봐 얼마냐?
인. 당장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요.
야, 그럼 내일 얘기할래?
내일은 아버님 제사인데요.
들어오네. 어쨌거나 이번 혼사는 메이드 쳐야 쓴 게 토막을 탁탁 쳐갖고 비닐 가방에다 너가 오기 전에 후딱 오라고야.
빨리 전화해요. 엄마라고.
좋은 인연 만들어 보아요. 메뉴 볼 거 뭐 있나요? 그럼 대가리 수, 아니 머리수대로 알아서 갖고 빨리빨리.
자기의 딸을 어떤 남자와 결혼시키려고 그 남자가 거절을 하네.
차라리 자결하는 것이
나는 우리 애들 아빠하고 손만 잡고 좀 애를 둘씩 낳았어.
엄니가 무슨 동정녀 마리아예요. 손만 잡고 자는데 애를 낳게.
시끄러.